大家好. 중국 초등학교 삼 학년 이 학기 이십삼 과 海底世界 읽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海底世界는 말 그대로 해저 세계, 바다 밑 세계를 뜻합니다. 你可知道大海深处是怎样的吗？你可知道 당신은 알고 있습니까? 여기에서 可는 강조입니다. 그냥 你知道什么吗 해도 되는데 你可知道什么吗 하면 그 질문의 어기를 훨씬 강조하는 것이 됩니다. 大海深处，大海 대양이죠. 대해 深处 깊은 곳은 是怎样的吗? 어떠한 모습인지 알고 있습니까? 海面上波涛澎湃的时候，海底依然很宁静。海面上 해면, 바다 수면 위에 波涛 파도가 澎湃 큰 물결이 솟구치는 모양을 말합니다. 바다 수면 위에 파도가 솟구쳐 오를 때에도 海底依然很宁静.海底 바다 밑은 依然 여전히 很宁静，宁静 고요합니다. 最大的风浪也只能影响到海面以下几十米深。最大的风浪 가장 큰 파도, 풍랑이일지라도 也只能 역시 只能 겨우 뭐뭐 할 수 있습니다. 影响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海面以下 해면 아래 几十米深 몇십 미터 깊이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阳光很难射进深海，水越深，光线越暗，五百米以下就全黑了。阳光 햇빛이 很难射进，射进은 비춰 들어오다. 射 쏠 사자죠. 빛, 그런데 很难입니다. 매우 어렵다.
深海 심해를, 심해 속으로 빛이 쏘여져 들어오기가 매우 어렵다. 水越深，光线越暗. 네, 越,越 용법입니다. 뭐뭐 할수록 뭐뭐 하다. 水越深, 물이 깊을수록 光线, 광선, 빛은 越暗, 갈수록 어둡습니다. 오백米以下, 오백 미터 이하에서는 就全黑了. 완전히 깜깜합니다. 在这一片黑暗的深海里, 이 흑암, 아주 깜깜한 심해 속에는 却有许多光点像闪烁的星星。却 도리어 有许多光点, 오히려 아주 많은 光点, 빛으로 된 점, 빛점, 빛점들이 像闪烁的星星,像 뭐뭐 같다. 闪烁 빛나다, 깜빡이다, 반짝이다죠. 星星 반짝이는 별 같습니다. 那是有发光器官的深水鱼在游动。那是 그것은 有发光器官的发光 발광, 빛을 내는器官, 기관, 장기죠. 그 기관이 있는 深水鱼 심수어, 우리는 심해어라고 합니다. 그 심해어들이 在游动, 헤엄쳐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그 깊은 바닷속에 별처럼 반짝이고 있는 것들은 바로 스스로 빛을 내는 장기를 가지고 있는 심해어들이 헤엄치며 움직이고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海底是否没有一点声音呢?海底 해저, 바다 밑은 是否 뭐뭐인가 아닌가. 没有一点声音 아주 조금의 소리도 없는 것일까?
不是的. 아닙니다. 海底的动物常常在窃窃私语. 해저 동물들은 常常 늘 자주 在窃窃私语窃窃私语 낮은 소리로 이야기하다 또는 비밀 이야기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바다 밑 동물들은 늘 자기들끼리 속삭이고 있다 라는 뜻이죠. 你用水中听音器一听. 당신이 용 뭐뭐를 사용하다. 水中听音器 수중 청음기를 사용해서 一听 한번 들으면 就能听见各种声音 바로 각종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就 용법이죠. 뭐뭐 하면 바로 뭐뭐 하다. 有的像蜜蜂一样嗡嗡. 어떤 것은 像什么一样 마치 뭐뭐 같다. 蜜蜂은 꿀벌이죠. 꿀벌같이 웡웡 웅웅거리고 有的像小鸟一样啾啾. 어떤 것은 小鸟 새처럼啾啾 짹짹거리고 有的像小狗一样汪汪. 어떤 것은 강아지처럼 왕왕 멍멍하고 有的还好像在打鼾. 어떤 것은还 또 好像 뭐뭐 같다. 打鼾 코를 골다. 코를 고는 것 같습니다. 他们吃东西的时候发出一种声音，行进的时候发出另一种声音，遇到危险还会发出警报。他们그들은 吃东西的时候 음식을 먹을 때 发出一种声音 일종의 소리를 내고 发出 소리를 내다. 行进的时候行进 행진하다, 앞으로 나아가다.
전진하다. 전진할 때에 发出另一种声音 또 다른 종류의 소리를 내고 遇到危险遇到 만나다, 부딪히다, 危险 위험을 만나면 还会发出警报还会 또 뭐뭐 할 수 있다. 发出警报 경보를 낼 수 있습니다. 感谢收听，再见。